잇따른 연예인들의 자살, 학생들의 자살, 사업에 실패한 이들의 자살. 어쩌면 우리들도 이들 중 한 명이 될지 모릅니다. 우리는 왜 불행할까요? 도대체 무엇 때문일까요? 부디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는 엄마 뱃속에서 태어나서 밥도 먹고 잠도 자고 친구도 사귀고 일도 하고 취미도 하고 사랑도 하고 아이도 낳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이유는 우리에게 두 가지 큰 목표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자립하겠다는 목표와 사회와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겠다는 두 가지 큰 목표가 있습니다. 자립하겠다는 목표에는 우리가 밥도 먹고 잠도 자고 아이도 낳겠다는 등의 생존하겠다의 목표와 좋아하는 일을 고르고 직업을 선택하는 등의 자신이 믿는 것을 선택하겠다는 목표가 있습니다. 사회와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겠다는 목표는 일의 관계, 친구의 관계, 사랑의 관계에서 만나는 이들과 조화를 이루고 소속감을 느끼며 살아가겠다는 목표입니다. 우리는 이 큰 두 가지 목표를 가지고 삶을 살아가고 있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목표들은 목표일 뿐이고 누구나 다 지금 당장 행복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목표들 중에서 한 가지라도 이루지 못하면 자신을 불행한 사람으로 여깁니다. 사업이 망했다고 자살하거나 왕따를 당했다고 자살하거나 자신의 외모 때문에 자살하거나 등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이루지 못한 목표 때문에 자신들을 불행한 사람으로 여깁니다. 저도 얼마 전까지는 그런 사람들 중 하나였습니다. 모든 것을 변명하고 뒤로 피하고 앞으로 나갈 용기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지금 행복합니다. 저는 저를 좋아합니다. 우리가 자신을 불행하다고 여기고 회피하는 인생을 산 것은 우리가 특별히 못나서 가치 없어서가 아니라 지금 당장 행복해지는 방법을 모른 것 뿐입니다. 제가 지금 행복한 것도 우연히 그 방법을 알게 되어 제 삶에 적용했을 뿐입니다. 저도 저를 좋아하지 않았던 경험이 있었기에 모든 것을 어떤 것 때문으로 돌리고 회피했던 경험이 있었기에 이 스물다섯 개의 영상을 만듭니다. 두 가지 큰 목표를 향하며 지금 당장 행복해지는 방법이 있습니다. 과거의 저에게, 자신을 불행하다고 여기는 모두에게 이 영상을 바칩니다. 다음 편에서는 드디어 불행에서 벗어나기 위한 일곱 가지 생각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초보 유튜버에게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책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